이종범 전 엘지 트윈스 코치.
이종범 코치를 기억하시나요? 그 엘지 트윈스 코치라고요.
그렇지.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떼 놓을 수 없는 이름이라던데. 왜 떼 놓을 수 없는 거지?
어쩌면 그가 마법사일지도. 볼만한 매직이었던 건 기억에 심장이 쫄깃쫄깃.
Legend of legend까지 칭찬받았다면 이젠 기아에 돌아올 때가 됐다는 건가?
기아 타이거즈의 김종국 감독 경질 사건.
야구장에서만 경기가 치러지는 줄 알았더니 감독들끼리 벌어지는 스릴 넘치는 스포츠가 있다니.
김종국 감독은 그냥 감독이 아니라 검찰이랑 대결 중이래. 힘들게 기아에서 대표팀으로 간 듯.
아니면 감독이 된 거보다 검사가 될 거라고 생각한 걸지도. 새로운 도전이라고 봐야겠다.
기아는 그냥 감독이 구속됐다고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품위 손상까지 걱정되나 봐.
기아 타이거즈의 대응 및 스프링 캠프.
김종국이 떠나고 나서 기아는 어떤 대응을 했을까?
그래도 빠르게 신임 감독을 찾겠다는 건데. 그래야 스프링 캠프도 순조롭게 진행될 테니까.
수석 코치 체제로 가는 건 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 수석이라면 그냥 대행이라도 주는 게 기분 상쾌할 텐데.
아무튼 모기업의 보고와 피드백이 필수라는데. 그럼 피드백 받으러 가는데 벌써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어?
후임 감독 후보들과 이종범 전 엘지 트윈스 코치.
그래서 후임 감독 후보로 이종범 전 엘지 트윈스 코치가 거론되고 있대.
그 legend of legend? 어떤 매직을 부릴지 기대돼.
경험이 많은 야구인이 적합하다는 의견도 있고 내부 승격이 적합하다는 의견도 있는 것 같아.
근데 그가 미국 연수 중이라고? 감독이 미국에서 휴가 가는 건 어떤 느낌일까?
이종범 전 코치의 경력 및 현황.
이종범 전 코치는 이천십이 년 은퇴 의사를 밝혔다던데.
은퇴 후엔 기아와 인연이 없었어. 혹시 그때 감독이 됐다면 지금쯤 기아는 어떤 팀이 됐을까?
해외에서도 지도자 연수를 했다던데. 외국팀에서 어떤 매직을 부리고 온 거지?
이천이십삼 시즌을 마치고 라디오 프로그램 출연하고 나서 케이비오 리그 감독 꿈이 있다고 했던 것 같아. 고무적이다고 할까?
이종범 전 코치의 기아 복귀 및 감독 데뷔 여부에 대한 불확실성.
어쩌면 기아로 돌아올 때가 된 걸지도. 그리고 화제성에선 최고가 될 것 같아.
감독 경험이 없지만 경력이 탄탄하다고 하면 초짜가 아니라 초면쯤 되겠네.
그런데 기아를 떠난 지 오래됐으니까 현재 팀 상황을 잘 모를 것 같아.
이종범 전 코치가 감독 후보군에 넣친다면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지만 팬들은 분명 기대와 긴장이 교차하겠다.
김종국 감독 경질 사건.
와. 김종국 감독이 축구에서 아니라 야구에서 빠이야진 것 같아.
진짜. 스프링 캠프 출발 당일에 감독이 경질되다니. 마치 레드카펫 걷고 바로 내쫓기 느낌이네.
그렇다고 검찰의 구속영장 실질심사까지 받으러 가는 건 좀 과한 것 아냐. 별표.
그렇게 하면 나중에는 야구장보다 법정이 더 익숙해진 김종국이라는 속담이 나올지도 몰라.
KIA 타이거즈의 대응 및 스프링 캠프.
김종국 감독 떠나고 진갑용 수석코치 체제로 스프링 캠프 진행한다던데.
그런데 감독 대행은 누가 맡은 거지? 아직 밝히지 않았다더라.
어쨌든 기아는 최대한 빨리 신임 감독을 찾겠다는 모양이네. 빠르면 내일이라도 감독 출석식이 있을지도.
그래서 후임 감독 후보로 누가 거론되고 있어? 김종국 감독과 비슷한 스타일이면 좋겠다.
후임 감독 후보들과 이종범 전 엘지 트윈스 코치.
이종범 전 엘지 트윈스 코치가 후임 감독으로 거론되고 있대.
아. 그 legend of legend? 케이비오가 공인한 거지?
현실화되면 최고의 화제성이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면 기아 팬들은 가슴이 뛸 텐데.
그런데 미국 연수 중이라고? 감독이 미국 연수 중이라니. 팀 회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이종범 전 코치의 경력 및 현황.
이종범 전 코치는 은퇴 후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감독이 될 꿈을 밝혔었지.
그래서 기아에서도 감독 해보고 싶어 하는 거네. 꿈이 이루어진다면 라디오에서 소식 전하러 나오려나?
일군 감독 경험이 없지만 경력은 탄탄하대. 그래도 현지 상황을 모르니까 기아 팬들은 좀 긴장되겠어.
그렇긴 하지. 이종범 전 코치를 뽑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팬들의 기대가 큰 모양이야.
장정석 전 단장이 뒷돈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받았대.
아니, 무슨 짓을 한 건데? 뒷돈이라니. 그것도 수차례.
그리고 김종국 감독도 같이? 얘네 뭔가 큰일이 벌어진 모양이야.
그렇게 장 단장과 김 감독이 뭘 했길래 뒷돈을 받은 걸까? 장 전 단장은 박동원에게 뒷돈을 요구했다는 의혹이 있어서 단장직에서 해임됐대.
아. 박동원은 지금 엘지 선수지? 이제 와서 왜 그런 짓을 했을까?
케이비오가 수사 의뢰를 하고 그랬더니 검찰 수사 과정에서 금품 수수 의혹이 발견됐다고 해.
그래서 장 단장이 아니라 김 감독도 억대의 금품을 받았다는 거지?
검찰이 압수수색하면서 김 감독이 돈을 받은 걸 발견했다는데. 뭐지 이 업체는?
커피 업체래. 기아와 후원 계약을 맺었고 로고는 선수단 유니폼에 부착되었대.
그렇게 입점 예정인 곳도 있고 어디에 얼마나 돈을 던졌길래 이렇게 골머리를 앓게 됐을까?
김 감독은 후원업체 선정에 관여하지 않았다면서. 그럼 억대의 돈을 왜 받았다는 거야? 김 감독이 돈을 받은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검찰에게 내가 처리할 수 있다고 했다는데?
그런데 구단은 그의 직무를 정지시켰대. 좀 꼴페미니스트 같은 일이 아닌가?
광고주가 갑이고 구단이 을이라면서 갑이 을에게 돈을 건넸다는 게 정말 이상한 일이야.
야구계 관계자가 의아하다고 했는데 정말 어이없는 일이 벌어진 것 같아.